다 깎았습니다. 속껍질까지 다 깎은 밤을 이제 설탕을 끓여가지고 물에다가 졸이겠습니다. 물을 반쯤 정도 잠기게 넣고 여기에 물을 한 300ml 정도 더 뜬 다음에 이 물에 설탕하고 흑설탕, 꿀 반 컵씩 한 컵, 반 컵, 반 컵 이렇게 해서 녹여준 다음에 붓고 졸여 보겠습니다. 물에 풀어준 설탕, 꿀, 백설탕 물을 부어주고 졸여 보겠습니다.
처음에는 중불로 끓이다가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인 다음에 졸여주세요. 살짝 당도를 봤더니, 당도 맛을 봤더니 좀 덜 단 것 같아서 설탕 한 컵을 더 넣어주겠습니다. 설탕은 취향껏 조절해주세요. 계속 끓여주면서 졸여줍니다. 밤 속껍질 율피는 기침, 감기 그런 거에 좋다 그래서 또 버리지 않고 따로 지퍼백에 냉동 보관해서 가끔씩 이제 꿀을 넣고 끓여서 떫은 맛을 제거해서 차로 끓여 마시겠습니다. 많이 졸았어요. 이제 밤도 다 익었고 물 양도 원래의 반 정도로 줄어들어서 이제 병에다가 담아주겠습니다. 이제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 간식으로 아이가 먹어도 맛있다고 좋아하네요. 이상 밤조림 만들기 끝입니다.